빠숑의 세상 답사기.
네, 이분은 봄날의 곰 경제연구소 김영희 대표님께서 시작해 주셨습니다. 일단 이제 굉장히 혼란하고 어려운 얘기인데 쉽게 풀어주셔가지고요. 일단 한국 지금 상황이라든지 외국 상황들 이해했었고, 지금 유동성이 풀릴 때 혹은 풀지 않을 때 그런 거 다 감안해서 상황들을 정리해 주셨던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석유에 주목하라. 결국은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석유가 이제 쓰여지는 것들로 이어져서 아까 말씀드신 대로 인간 활동이 증가하고, 그렇게 되면 또 생산 활동이 증가하고, 생산 활동이 증가하면 또 소비 활동도 증가하고, 그런 측면에 있어서 기존에 있던 이런 가치주들, 소위 말하는 성장주가나 가치주들을 좀 주목할 때가 됐고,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좀 과열 양상이 보이는 쪽까지도 발생했다. 예, 그렇죠.
제조업체 한쪽 단에서는 이제 그러니까 이것이 물건이 사람한테 도달이 되기 전에 이미 이제 생산지에서는 막 생산이 이제 막 늘어나고 있고요.
예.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채찍 효과라고 하죠.
음.
채찍 효과라고 부르는데 이제 홍춘호 박사님이 옛날에 쓰셨던 책 돈 좋은 걸로 봅시다 나오는 이제 설명을 썼는데 한쪽에서 이제 채찍이 한쪽 끝에 손잡이에서는 좀 작게 움직이는데 맨 끝에 가면 되게 파동이 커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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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소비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안 돼가 아니고 코로나 때문에 오히려 집안에 갇혀 있다 보니까 주문한 것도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공급망을 통해서 막 이렇게 확산이 되고 더 커지면서 저희한테 와서는 엄청나게 엄청나게 커진 겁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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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당장 지금 저희 제조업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눈에 딱 보이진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운송기관에 운송기업의 지금 물류량을 보니까 주가를 보니까 뭔가 움직이고 있구나.
음. 음. 음.
이걸 이제 예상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시간을 두고 사실상 서비스업이 좀 좋아지는 걸 봐야, 그리고 또 이제 저희의 지금 기분을 찍어 누르고 있는 이 코로나가 좀 안정화가 되고 나서야 이제 저한테 좀 와닿긴 할 겁니다.
네. 음. 예. 음.
근데 와닿기 전에 이미 이제 내부 쪽에 숫자상으로는 과열 양상까지 가 있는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아무튼 그 부분들을 조금 이제 2021년도 상반기 때부터 주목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제안해 주셨고요. 근데 지금 이제 다른 질문 하기 전에 갑자기 떠오른 질문인데, 이제 석유로 이런 것들이 좀 야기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정작 석유 회사들은 좀 주가가 좀 엄청 바닥이었잖아요.
예. 어우, 지금도 좋죠.
예, 한국도 그렇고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10년 전까지만 해도 1등 기업이었었는데 지금은 흔적조차 없어.
예. <laughs>
그런 기업들 어때요 요즘?
테슬라가 올라왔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올해 50배 오른 게 맞아요?
<laughs> 50배는 아니고요.
예.
한 몇 배 오르겠습니다.
예, 예, 예.
오르겠는데 이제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중요한 건 이게 비트코인을 뛰어넘는 테슬라예요.
예, 예.
그러니까 매출은 이제 상관이 없고요.
<laughs>
완전히 이게 꿈과 함께 달리고 있긴 한데요.
네네.
테슬라가 올라오면서 전기차의 보급이 시작이 됐는데요.
음.
대충 이제 독일 기준으로 보게 되면 독일 전체 차량의 약 한 10% 정도가 하이브리드하고 순수 전기차가 지금 들어왔습니다.
음. 음.
꽤 많이 들어왔죠.
어. 음.
근데 이게 하나 생각해 주실 게 독일하고 유럽은 환경에 올인했습니다.
음. 음. 그렇죠. 뭐 언제까지는 아예 그냥 이제 그 엔진 차량 만들지 않겠다.
예.
뭐 그런 거 선언도 하고.
아닙니다.
아니야?
사실은 그게 바깥으로 볼 때는 환경에 올인한 것처럼 보이는데 내부적으로는 비관세 장벽입니다.
음. 음.
자기네 기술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원체 원래부터 그래갖고 디젤 자동차로 그러니까 남들이 못 들어오게 막고 싶은 겁니다.
음. 아. 그 패러다임 바꿔보고 싶은 거구나. 그러면. 음.
일본 애들 막아내고 미국 차, 한국 차 막아내가지고 자기 산업을 지키고 싶었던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음.
그러니까 그래도 이뻐지지 않습니까?
아. 음.
이쁘게 그러니까 관세로 막아버리면은 싸움이 붙는데 환경이란 논리하에 뭐 이것도 좀 의견이 갈릴 수 있습니다.
아. 음. 그죠, 그렇죠.
제가 보기엔 그런 거고 다른 분들은 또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요건 이제 제 의견인데 비관세 장벽의 일종으로서 자기네 기술력이 높으니 원래 디젤 자동차로 친환경 디젤이라는 걸 만들어 하려고 했는데 이게 거짓말이게 드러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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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뻥쳤었고 디젤, 예, 디젤 게이트.
그 폭스바겐 저도 제가 폭스바겐을 그때 샀었잖아요.
<laughs>
그때 뭐라고 홍보했었냐면은 크린 디젤이라는 거야.
크린 디젤, 예.
예. 그래서 디젤인데 이게 경유 때도 이게 환경에 전혀 문제가 없고 오히려 친환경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샀잖아요, 저도.
친환경 디젤이라고 했죠. 예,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제 역으로 돌아가고 있죠.
예. 음.
왜냐면 이제 만들어 놓은 법은 있었기 때문에 스케줄하고 이 배기가스를 줄이라고 했는데 디젤이 망가지고 나서 이거 대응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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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왜냐면 이제 이걸 안 만들면은 벌금 때리기 시작합니다.
아. 음.
과징금이 나와가지고 석유차를 팔고 싶으면은 니네가 이게 매연을 줄이는 차를 팔던가 아니면 뭐 그 권리를 사던가 아니면 뭐 세금 받던가 뭐 이런 벌금 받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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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쪽 친구가 얘기해 주는 게 아, 이 벌금 받고 싶지 않으면은 무조건 생산을 해야 된다.
네. 음. 음.
그래갖고 한국도 미국 가서 아니 유럽 가서 많이 생산합니다.
그렇죠.
현대차도 그 전기차 같은 거 갖다가 돈이 남고 안 남고가 문제가 아니고 과징을 받을 거냐 아니면 그 시장을 포기할 거냐.
음.
포기할 수 없으니까 과징금 받고 팔 거냐.
네. 네.
아니죠.
음.
가서 전기차를 많이 생산해야 되겠죠.
음.
돈이 안 남으면 생산해갖고 무조건 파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팔고 있는 게 독일에 한 10% 정도, 신규차의 10% 정도가 들어가고 있는데 이걸 보고서 사람들이 현실적이거든요.
네. 음. 네. 음.
현실적인 게 눈앞에 거가 중요한 겁니다. 지금 오늘이 되게 추워. 세상 영원히 추울 것 같아. 오늘이 더워.
음.
영원히 더울 것 같아. 계속 마음 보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음.
세상은 돌고 도는데 이렇게 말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 사람들 느끼기에는 아, 석유가 끝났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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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내려온 겁니다.
어.
근데 석유가 올해 소비가 줄었고 경기 하락에 따라서 그리고 또 과잉 공급도 작년에 올해 있었습니다.
음. 네. 음.
3월 달에 사람도 잊어버리고 있는데요. 이 석유가 폭락의 핵심에는 사우디아라비아 왕자님의 분노가 있어요.
<laughs> 네.
빈살만이라고 왕자님이 계신데 젊으세요.
네.
이분이 또 30대세요.
음. 음.
30대를 생각해 보면은 그때 열정이 넘치지 않습니까?
음. 네.
열정이 넘치니 트럼프 대통령이 또 한동안 이제 우습게 봤거든요.
음. 음.
네, 이제 석유 애들 니들 필요 없어. 나는 우리 셰일로 독립했어.
음.
하면서 막
음.
그 잘하시지 않습니까? 이런 거 하시면서 막 그 우리 또 투왕상께서 그러면서 야 니들 필요 없어 막 전 세계 대고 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음.
왕자님께서 그래? 너는 대통령이고 나는 왕인데 한 방 좀 먹어봐 하고 작년인가요?
음. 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대형 그 유조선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다 불러 모았고 거기다 기름을 가득 채워가지고 올 초에 싹 뿌려버렸습니다.
음. 음. 음.
한번 죽자 이놈아, 한번 죽어보자.
음. 음.
러시아가 막 뭐라고 뭐라고 했었는데 사우디가 너도 한번 죽어봐라 하면서 석유를 갖다가 뭐 도착지도 안 정하고 그냥 뿌려버렸습니다.
음. 음.
전 세계로.
음.
그러니까 그게 가서 그게 이제 막 뿜어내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석유값이 석유는 사용량이 이제 일정하지 않습니까? 거의 일정한데 올해 그나마 줄어든데 과잉 공급이 더해져가지고 더 폭락을 했죠.
예. 음.
근데 사우디아라비아 왕자님의 마음도 이해는 가요. 왜냐하면 셰일 친구들이 너무 석유를 많이 생산했었거든요.
음. 음.
걔들 입장에서는. 그래갖고 석유 산업은 원래 죽고 죽이면서 살아갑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한 번도 이렇게 안정적인 적이 없고 폭락과 폭등을 반복했고요.
음.
거의 과점 상태로 카르텔로 돌아갔었거든요.
음.
근데 이 카르텔을 미국의 셰일 산업이 무너뜨렸었는데 이거를 이번 참에 쓸어버리겠다고 대들었던 거로 보는 게 맞고요.
음. 음.
그리고 이번에 엄청 많이 쓸려나갔습니다. 그리고 내년 3월에 아마 더 많이 쓸려나갈 겁니다.
음.
정부에서 보호가 많이 없다면은.
음. 셰일 관련 업체들이.
예, 많이 많이 지금도 많이 쓸려나갔고 앞으로 쓸려나
아, 이제 이해가 되네, 그럼. 왜 그게 마이너스까지 갔었는지.
마이너스가 가야 돼요.
그러니까,
왕자님이 원하시는. 그래서 이번 참에 쓸어버려야 되고 필요하다면 내년 3월에 한번 더 터뜨릴 수도 있겠죠.
음, 음.
화끈하게 보내버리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미국에 있는 셰일 산업 관련된 산업들이 좀 어렵겠네요.
그렇죠.
올해 굉장히 어렵겠네요.
죽이고 싶었으니까.
예, 그래서 이게 굉장히 고급 기술이기 때문에 생산원가가 비싸다며요.
죽여야 돼요. 입장에선.
셰일가스가.
단가가 비쌉니다. 얘네가.
예, 음, 음, 음,
예. 그리고 이거 갖다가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나, 그러니까 무기는 있었죠. 그래갖고 왕창 뽑아가지고 한번 쓸어버리고 나서 다시 이제 과점화가 되면 걔들끼리 모여서 또 착착착 박수 치면서 석유값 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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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됐잖아요.
예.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협상을 잘 할 가능성도 있겠네.
사우디하고요.
어, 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것도 그런데 이제 이쪽에서 중요한 건 그거죠.
아무튼, 예, 음,
뭐냐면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면 됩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빠숑님하고 저하고 어디 여행만 가면은 끝난 겁니다.
음, 음,
그렇게 되면 이제 비행기가 또 쇳덩어리 아니겠습니까?
음, 네.
쇳덩어리 기름을 많이 먹는데
아주 예, 그렇죠. 비싼 기름 많이 먹죠.
비싼 기름 많이 먹죠.
예.
S-오일 정말 좋은 회사거든요.
아니 이거 많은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어요. 배당 많이 줘가지고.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S-오일은 정말 좋은 회사인데 이게 되게 S-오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석유회사가 다 어려웠습니다.
음,
좀 어렵게 만들려고 왕자님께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이번 참에 못 쓸어버리면 이것도 한참 고생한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실 2016년에도 한번 쓸어버리려고 대들었었거든요.
음, 네,
그때 한번 대들었었는데 그때도 좀 죽이고 이번에 또 한번 또 쓸어버린 겁니다.
음,
왕자님이 화끈하시죠.
네,
예, 그래갖고 이번 참에 했는데 이것 덕분에 석유회사들이 막 그 뭐랄까 뼈가 부러졌죠. 전부 다들 뼈가 부러져갖고 생산시설이 좀 날라갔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요것 덕분에 투자가 줄어들었고 투자가 줄어들면은 석유 양이 좀 줄어드니까 가격이 돌아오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음, 네, 음,
근데 전망은 되게 암울하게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동차의 뭐 효율이 올라가고 한쪽에서는 뭐 전기차가 들어와서 아예 안 쓰는 데도 있고 미래에는 탄소 제로 얘기 나오고 하는데 저는 반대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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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옛날부터 석유화학 쪽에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야, 쓸데없이 그 갖다가 자동차 집어넣고 불 떼지 말고, 야, 저거 없어지면 끝이야, 석유.
음.
그런 거 말고 정말 중요한 데 쓰자, 석유화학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음.
생각해보시면 저희가 지금 석유를 먹고 마시고 바르고 베고 잡니다.
그렇죠. 예, 석유화.
네, 석유 저희가 쓰고 있는 이 컴퓨터 전부 다 석유로 이제 도료 바른 거고요.
음. 옷도 솔직히 뭐 이거 폴리에스테르 다 그런 거죠.
플라스틱, 옷, 예, 맞습니다. 저희가 먹는 그 식량도 사실은 이제 거기 그 농약 뿌리지 않습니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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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농약 전부 다 석유에서 나온 걸 추출물을 만듭니다. 석유 아니면 딴 거 없어? 그럼 석탄 더 더럽죠. 아니면 가스가 있긴 한데 그건 약간 효율이 떨어지고 뭐 나쁜 건 아닙니다.
<laughs> 음, 음,
가스가 좋아 쌌으니까 지금 괜찮긴 한데 탄화수소라 전부 다 똑같이 이 중에서 제일 싼 게 석유입니다.
음, 음, 음,
아유, 이렇게 말하면 또 누군가 태클 걸 수 있죠. 왜냐면 제일 싼 건 석탄입니다. 단지 환경 피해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걸 안 씁니다.
음, 음,
이런 면에서 석유 산업이 망한다는 view가 있었고 전기차의 대꿈의 향연과 함께 사람들이 이제 과공급, 그 수요의 폭락 이것도 엮이면서 석유 산업에 대한 대대적인 그 공매도나 또는 이제 돈 빠져나옴이 발생했고 저희한테 엄청나게 좋은 기회가 주어졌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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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주어졌었습니다.
뭐예요, 그게? 뭐 무슨 게? 근데 우리 소비자들한테는 하나도 안 싸줘가지고.
아니, 주식이요.
주식이 아, <laughs> 예, 주식이.
주식이. 그러니까 석유산업 관련 기업들의 주식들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들이 주어졌었죠.
예, 예,
주어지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석유도 이제 1,019원까지 갔으니까 이게 몇 년 전 가격입니까?
음, 음, 예, 음, 음, 음,
사실은 이게 한때 막 1,500원 경유도 갔었는데 되게 싸게 한동안 쌌었죠. 근데 앞으로 이 가격 보기 좀 어렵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올라오면서 보이는 가격이고 향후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전에 고향 살다가 이제 서울로 이사 온 거잖아요. 고양시랑 서울 사이에 화전, 그다음에 거기 이제 상암 그 라인에 있는 주유소가 쫙 있어요.
예, 예.
한 5개가 싸요.
예, 5개나 있으면 싸겠네요.
거기 예, 거긴 900원대야.
지금요?
제가 봤을 때는 서울 수도권에서 제일 쌀걸요, 거기가 아마.
이야, <laughs> 사장님도 그 마진을 맞출 수 있나요? <laughs> 대단하시다.
<laughs> 예, 그래서 그 항상 그 13 무슨 그 트레이더스나 스타필드나 이런 데 갈 때 오다가 항상 그 거기 갈 때는 한 이틀 3일 동안 기름을 안 넣고 있다가 오다가 왕창 넣어서 와요.
그러니까 만약 거기가 제일 싼 데가 가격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좀 고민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laughs> 어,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제 아, 인간 활동이 늘어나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서 예, 예.
예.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런 석유 기업들에 대한 주식도 조금씩 반등하고 있다. 그래서 많이 쓰니까 많이 올라갔다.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예, 많이 올라왔고
오히려 이제 그걸 말씀하신 대로 싸게 살 기회를 줬던 거네. 어떻게 보면 그들끼리는 전쟁이었었는데 이 주주 입장에서 보면 그런 상황이 있었네요.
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줬었고 예, 그렇죠. 예, 투자 입장에서는 야, 이렇게 좋은 때를 또 줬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없던 건 아니고요.
음.
매번 반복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것들도 아마 그런 이렇게 이제 원리를 아셨으니까 한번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한번 사우디와 미국과의 또 전쟁, 러시아의 전쟁 한번 보면서 주식 기름가격이 올라갔고 내려갔구나 이것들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되게 재밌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거 좀 파고 들어가면.
네. 석유 전쟁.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금리 부분이잖아요.
아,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계속 저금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제로금리고 한국도 거의 뭐 지금 0.5니까 기준금리가 그래서 지금 이제 금리를 뭐 이게 올리냐 내리냐 어떻게 보면 유동성도 그걸 조절할 수도 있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금리에 대한 얘기도 좀 요즘 상황에 맞춰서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리가 금리라고 보통 얘기하면 이제 금리 플러스 뒤에 단어가 몇 개 더 붙어야 됩니다.
음. 음.
그냥 금리라는 게 여러 종류의 금리가 있죠.
네. 음.
근데 최소한 세 개의 종류의 이제 금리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첫 번째는 저희가 금리를 올려 내려 할 때 하는 한국은행에서 하는 기준금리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기준금리.
기준금리. 네.
근데 저희하고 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상관없고 하나 단기금리가 있습니다.
네. 음. 단기금리.
단기금리가 있고 이건 보통 저희가 저금할 때 금리가 됩니다.
음. 저금.
네.
네.
장기금리라는 게 있습니다.
장기금리.
예, 요건 저희가 대출 받을 때 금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은행들은 저희한테 그 저금을 받아서 대출을 해주죠.
아, 예. 음. 음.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요 구조니까 기준금리는 뭐 기준인가 봐 정도 봐주시면 되겠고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정부에서 어떻게 이제 금리를 잡을 거야 라고 하는데 이게 영향을 주는 것은 저희가 저축할 때 그 저금리에만 영향을 줍니다.
네. 음. 음.
대출금리에 영향을 안 줘요. 걔들이.
음. 그쵸. 이게 뭐 어떻게든지 간에 올리더라고요.
예.
<laughs>
<laughs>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정부 정한 대로 하는데 그럼 중요한 건 저희가 대출금리겠죠.
어. 음.
그럼 여기서 이제 역사적 사례를 한번 좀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이제 원하시는 건 보통 이제 이렇게 질문이 들어오면 원하는 건 그거죠. 아, 앞으로 대출금리가 올라갈 거야, 떨어질 거야.
음.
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음.
물어보는 건데 대출 태도가 악화된다라고 이제 앞에 이제 편에서 말씀드렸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대출이 안 나갑니다.
그쵸. 그쵸.
또 악화하는데 이게 이상한 얘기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음.
뭐냐면 대출 태도 악화도 있고 한쪽 풀리는 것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대출 태도 악화는 은행에서 내줄 때 대출을 좀 안 해주겠다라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위험한 사람들한테도 돈을 팡팡팡 잘 내줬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비트코인을 욕하는 건 아닌데 비트코인 되게 위험한 자산이죠. 왜냐면 오락내락 변동폭이 되게 크거든요.
그쵸. 변동폭이 크니까.
예, 돈을 빌려 비트코인 투자하는 회사가 있다.
음.
대출 나갑니다. 그러니까 대출제도가 되게 완화적일 때는, 아, 옛날에 서프라임 때 그러니까 일본의 부동산 버블 때 생각해 보시면은 1억짜리 집에 1억 2천을 빌려줬지 않습니까?
그랬어요. 어. 음.
돈을 120%까지.
그러니까 120%까지 해줬죠.
이게 대출제도가 대단히 완화적일 때 모습인 겁니다.
돈이 차고 넘치니까 막 들어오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 서프라임 때 어떻습니까?
음.
강아지한테도 강아지 이름으로 대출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역시 대출제도가 되게 완화적일 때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근데 조금 지나고 나면 강아지한테 대출 같은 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120% 안 해주겠다고 하죠.
음. 음.
이게 대출제도 강화라고 얘기하고 보통은 지금 저희가 겪고 있는 이런 이제 경기 후퇴 직후에 발생을 합니다.
음.
이거 지금 발생하고 있고요.
음.
근데 이와 함께 뭐가 일어나냐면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장단기 금리 차가 벌어진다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저희한테 저축할 때 금리는 안 올려주고, 요거 이제 보통 금리 상승은 없어라고 얘기하면 그 얘기입니다.
네네. 음. 음.
저축 금리 안 올려줄 거야.
그쵸. 네.
근데 대신에 대출 금리는 올라갑니다. 이건 시장이 그냥 올리는 건데요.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뭔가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가기 시작하는구나.
음.
어?
음.
대출 태도 강화가 돈이 안 나간다며?
음.
라고 말씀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미국에서 집을 사요, 누군가.
음.
아니면 주식을 사요. 대출 받아 가거든요. 대출 잘해주죠.
네.
미국이니까 미국 애들이, 은행들이. 근데 미국 은행들이 저기 어디 과테말라에 발전소를 지어요.
음. 과테말라?
예.
어.
아니면 또 뭐 인도네시아에 항구를 지어요.
어.
대출 안 해줘요.
안 그러죠. 그렇죠.
위험하니까.
그럼 어떻게 될 줄 알아?
예.
네.
근데 대출 해줄 때가 있어요.
음.
뭐죠? 이자를 세게 주면 걔 대출해줄 수 있어요.
아.
이자를 세게 주면.
아, 그렇죠. 세상에 이자만 세게 주면 40% 금리면은 하루 이자로 그 고리금리로 빡빡 대주지 않습니까, 아저씨들이?
음. 그럼 뭐 그렇죠. 그럼 뭐 1, 2년이면 회수하니까 원금 회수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장단임차가 달라붙었을 때는 이게 나가진 않습니다.
음. 음.
아무리 어떤 일을 해도. 근데 장단임차가 벌어졌다고 할 때는 대출금리가 올라가거든요.
음. 음. 음.
뭐 너에게 이상해, 대출금리 올려줘갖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그건 아니고 이런 이제 뭔가 장기 프로젝트 이런 데가 승인이 나기 시작을 합니다.
음. 네.
이게 벌어지기 시작을 하면은 제가 달라붙을 때는 못했는데 올라오면은 그럼 승인 나면서 얘들에 대한 돈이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어. 네네. 음. 음.
약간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그럴싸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얘들의 투자가 이루어지니까 여기에 관련된 산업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장기 금리가 문제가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요 생각하는 금리가 앞으로 어떨 거냐라고 물어보시면은 보통은 요렇게 경기 후퇴가 진행이 되면서 대출 금리가 올라가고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구식 산업들이 부흥이 되면서 얘들이 돈 대출이 은행이 드디어 이제 시작이 됩니다.
네. 음. 네. 예. 음.
아니면 정부에서 보증을 서갖고 해주던가.
네. 음.
왜냐면 일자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언택트 산업이나 바이오 일자리가 나오질 않아요. 근데 어떤 게 나올까요? 미국에 가보니까요. 길에 구멍이 웅풍웅풍 차 있고 엉망진창이더라고요.
음.
한국하고 도로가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그쵸, 그쵸.
아, 공항을 가봤는데 어우, 인천공항하고 비교가 안 돼요.
음. 인천공항은 전 세계 1등 공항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laughs> 그래서 제주도 공항도 좋더라고요.
음.
근데 말을 들어보니까 미국 뭐 뉴욕에 있는 케네디 공항인가? 거의 엉망진창이라고 미국 사람들 얘기하더라고요.
음. 음.
좀 들러엎자고 하는데 공사를 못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럴 때 이제 들러엎는 거죠. 사회 기반 시설을 보통 이럴 때 들러엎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정부에서 보증이 나가면서 그 전에 절대 안 돌아가던 산업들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뭐 콘크리트 공장이라던가 아니면 철강 공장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음.
근데 얘들이 돈을 끌었으니까 장기 금리가 올라가고 대출 금리가 이거에 따라 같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음.
그럼 안 올라갈 수도 있잖아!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네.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음.
그럼 우리 이제 일본을 연구를 시작을 해야 돼요. 안 올라가면 뭐다?
음. 음.
장기 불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
실패한 거니까요. 그러니까 경기 부양에, 그러니까 석유 가격이 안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은 석유 가격이 안 올라갔다는 건 인간 활동에 이제 저하지 않습니까?
음. 음.
대출 금리가 만약 안 올라간다면은 정부에서 뭔가 경기 부양을 못했던 거고 못하고 있는 거고 일자리가 안 늘어나는 것이고 그러면은 아, 우린 일본을 연구해야 되는 일본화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구나.
음. 네. 음. 그쵸, 그쵸. 음. 음.
이거 정말 큰일이네 하면서 이제 준비를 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음.
그거 좀 제가 좀 이번에도 문제 잘 해결할 거라고 믿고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정부에서 하든 어떤 식이든 간에 일자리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믿고 투자를 하면서 지금까지 낡은 시설들 이런 것들 좀 갈아엎고 하면서 전체적으로 세상이 다시 좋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음.